이렇게 그의 모든 거짓을 알게 된 순자 씨와 가족들.
경찰서에 고소장 접수했고요. 지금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 부부관계이다 보니까 법적으로 처벌하는데 혼인신고 하기 전이랑 후로 나눠서 지금 판단을 해야 될 것 같다고 경찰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
예, 친족상도례 때문인데요. 직계혈족이나 배우자 등 가족 간의 범죄, 그 사기, 절도 같은 재산 범죄는 처벌이 안 되는 건데 우리나라만 좀 범위가 넓은 것 같아요.
우리 이혼하자고.
미쳤나 봐 이거.
뭐가 미쳐. 오늘 만나서 이혼하자고.
뭐 이혼해서 나 고소하고 싶으냐?
이혼하자고.
절대 안 하니까 그렇게 알아.
이야.
순자 씨 가족들은 임영규 씨가 계획적으로 혼인신고를 했다고 의심하고 있는데요. 제작진과의 만남에서도 그는 법적 문제가 없음을 강조했습니다.
아들이 뭘 어떻게 하겠다는가. 부부가 처벌이 안 되는데 부부는.
부부는 처벌이 안 돼요?
법으로 보세요. 나도 법률 집안이기 때문에 내 조카도 지금 법률가예요.
네.
야, 부부가 뭐 이렇게 했는데 뭐 아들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다 그래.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. 처벌 안 됩니다. 부부는. 수백억을 갖다 사업자금으로 날려도 처벌 안 됩니다. 안 그럼 나 시간을 가야 돼. 네.
아니 뭐 드라마 촬영비 나온다고 하면서 좀 이렇게 말씀하신 모양이던데.
나는 드라마 영화 촬영한 적도 없어요.
뭐 이렇게 선생님 카지노 다니신다는 좀 소문도 있긴 하던데.
그거 카지노를 내가 다니든 말든 대한민국에서 카지노는 법으로 가게 돼 있어요. 카지노 간 적도 없어요.
선생님 근데
아니 나 시간이 없다니까.
혹시 카드 쓰시면서 출금된 내역이 그 카지노에 있는 ATM에서 출금이 다 됐던데요, 선생님. 네.
그걸 왜 따지는 거야 나한테? 지금 형사에? 아, 카지노에서도 했어요 나. 대답 안 합니다. 나 이거 신고해요. 저 괜히 헛소문 나갖고 그 명예훼손을 걸려요. 내 친동생이 지금 변호사 하고 있는데 사실일지언정 그거를 언론에 공개하는 거는 명예훼손으로 처벌을 받아요. 아니, 그 지금 봐봐. 약혼 반지도 다 하고 다 증인도 있는데.
선생님이 증거를 주셔야 저희가 그걸 믿죠.
나중에 얘기하자고.
이야.
부부 사이의 문제일 뿐이라며 그는 급히 자리를 떴는데요. 그가 떠난 자리 고스란히 남겨진 건 남은 이들의 상처뿐입니다.
어저께 모르는 전화가 계속 와서 딱 받으니까 경찰서래요. 무슨 일이죠? 그랬더니 그 나한테 그 1억 4천을 빌려준 엄마가 고발을 했나 봐요. 나를.
임영규 씨에게 주기 위해 돈을 빌렸다가 그 돈을 갚지 못해 사기죄로 고소를 당한 겁니다.
안타깝습니다.
어떻게 이런 일이.
잘못하면은 임영규는 처벌을 안 받고 저희 엄마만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상황도 될 수 있는 상황이라 지금이 그게 최악의 상황인데 저희는 그렇게까지는 안 갔으면 하죠.
아유 정말.